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남중국해 분쟁이 점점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주제는 남중국해를 둘러싸고 진행되는 중국의 여러 현상들로부터 그것의 숨은 의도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으로 중국과 필리핀 양국 간 잇단 해상사고가 이어지면서 중국 외교부 장관 왕이는 양국 관계가 전환점에 와 있다고 필리핀 외교부 장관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열흘 전에는 또 필리핀이 중국 대사를 불러 그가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선포될 가능성도 있을 뿐더러 심지어 그를 추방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금년 십이월 사일부터 일부 사례가 유출됐습니다. 친중 성향 언론사인 홍콩일은 십이월 사일자 기사를 통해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군사력과 통제력이 크게 강화됐다는 내용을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기사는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필리핀을 공격하면 미국은 과거에 제공한 군사적, 정치적, 외교적 지원한 유례로 관련 국가들에게 도발할 수 있는 자신감을 제공해줄 것이다. 따라서 미군이 향후 분쟁 해역에서 동맹국을 강화할지 여부가 기준이 될 것이다. 중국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을 향한 관련국의 군사적 미신을 깨뜨리는 것이다. 기사 내용인즉 중국이 필리핀을 공격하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중국이 미국은 이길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필리핀을 돕지 않는다면 필리핀도 도발할 용기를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사실 필리핀이 도발할 용기가 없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필리핀을 괴롭히는 것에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국제해양재판소가 이미 필리핀에 속한다고 판단한 일부 섬을 빼앗아올 가능성도 있다. 중국이 이 같은 글을 통해 밝힌 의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중국이 남중국해에 긴장을 조성하고 있는 것은 실은 필리핀 방어에 대한 미국의 생각을 시험하려는 의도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에서 십이월 사일에는 중국이 바람잡이 기사를 내보냈던 것일 테고요. 연이어 십이월 구일에는 중국 해안경비대가 스카버러 암초 근처에서 필리핀 민간 선박에 물대포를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에는 중국 해안경비대와 해상민병대가 세컨드 토마스 암초 해역에서 필리핀 보급선을 향해 고압 물대포를 반복적으로 발사해 보급선 한 척의 엔진에 심각한 손상을 입힌 더욱 심각한 사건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동시에 중국은 의도적으로 다른 보급선을 공격하기 위해 선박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사고 당시 배에는 마침 필리핀 국군 참모총장 브라우너가 타고 있었습니다. 이에 필리핀은 중국에 대해 외교적으로 항의하고 중국 대사를 소환했습니다. 중국은 역시 늘 그래왔듯이 중국 해안경비대가 국내법과 국제법에 따라 필리핀 선박에 대해 필요한 조치를 취했으며 그 작전은 전문적이고 합리적이며 합법적이며 책임은 전적으로 필리핀에 있다고 그대로 되받아쳤습니다. 이에 대해 필리핀 국방장관은 중국의 필리핀 도발 주장을 믿을 사람은 오직 중국 정부뿐이라며 남중국해 전체에 대한 중국의 영유권 주장을 지지하는 국가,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지지하지 않는다는 것이 사실이자 진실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과 필리핀 사이의 말다툼은 사실상 제삼자, 즉 미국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 미국은 중국을 향해 남중국해에서 위협적이고 불안정한 행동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지만 구두 성명만 발표했을 뿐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저는 중국의 남중국해 도발은 대만 해협 방어에 대한 미국의 의지를 시험하기 위한 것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가장 관심을 두는 것은 대만 해협 문제입니다. 미국에는 대만을 보호하는 대만관계법이 있습니다. 이 법에는 대만에 대한 미국의 일련의 의무를 나열합니다. 그 중에는 미국은 대만 국민의 안전과 사회경제 시스템을 위협하는 무력이나 기타 고압수단을 사용하는 모든 행동에 저항할 수 있는 미국의 능력을 유지해야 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즉, 중국이 대만에 무력으로 진입하거나 다른 고압적 수단을 사용해 대만 국민의 안전과 대만의 사회경제 체제를 위협한다면 미국은 이에 저항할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문장이 비교적 모호한 것이 미국이 실제로 군대를 파견한다는 것인지에 대해선 명확히 적지 않고 있지만 미국이 대만을 보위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해야 한다는 뜻은 분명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이는 매우 불분명했고 어느 대통령도 무기로 대만을 방어하겠다고 약속한 적이 없다가 바이든이 이러한 전략적 모호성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대만을 방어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하고 대만을 보위할 것이라고 천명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만과 필리핀은 이제 모두 미국의 보위방어 대상이 됐습니다. 한편으로는 미국이 대만관계법을 갖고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미국과 필리핀 사이에 체결한 안보조약이 그것입니다. 만약 필리핀이 중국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한다면 미국은 필리핀이 중국에 저항하도록 도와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아주 가능하게는 중국이 중국 남해안에 대한 미국의 태도로부터 대만 해협에 대한 미국의 추이를 유추해 보려고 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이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전쟁을 벌이지는 않더라도 대만 해협에서 대만을 잃는 결과를 감당할 것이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남중국해는 미국의 즉각적인 위협이 되지 않지만 대만 같은 경우는 전혀 다릅니다. 만약 대만이 위협을 받게 된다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안보와 그리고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지정한 첫 번째 섬고리를 치는 문제와 직결되게 됩니다. 따라서 미국은 대만 해협 문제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이처럼 남중국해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서 미국의 대만 보위 의지를 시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이 중국을 달래기 위해 어떤 면에서는 양보하기를 희망합니다. 예를 들어 관세, 첨단기술 수출 금지 등과 같은 문제일 테지요. 저는 중국이 이와 같이 의도적으로 긴장을 고조시킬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 목적은 미국에 무엇인가를 요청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미국의 대응 역시 상당히 강경합니다. 이에 대해 린지 그레이엄 공화당 미국 상원의원은 대만을 침공하기 위해 중국이 만약 무력을 사용하게 될 경우 그 결과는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보다 더 심각할 것이라고 중국에 경고했습니다. 그는 계속하여 중국이 그에 대한 아무런 응징도 받지 않고 세계 질서를 위협하고 훼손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크라이나 침공을 위해 푸틴 대통령과 국경을 맞대기로 한 시진핑, 당신의 결정은 현명해 보입니다. 이어서 그는 민주당과 나는 두 가지 일을 함께 하겠다고 천명하면서 첫 번째는 민주당과 협력해 대만의 군사력이 중국의 무력 침공을 반드시 견딜 수 있도록 탄탄한 대만 군사보충법안을 마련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 전에 연옥제재 초안을 작성하는 것인데, 즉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기 위한 조치를 취한다면 매우 심각한 결과에 직면하게 될 것이며 이런 결과는 중국이 견딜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표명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대만 보위 의지 또한 강화되고 있으며 이런 조치들은 중국의 무력 침공에 대한 미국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중국의 행동에 대한 제재 조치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필리핀을 괴롭히는 행위를 통해 미국의 대만 보위 의지를 시험하려는 것으로 보이지만 미국은 중국의 무력 침공에 강력히 대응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미국의 대응은 분명 중국을 실망시킬 것입니다. 미국 의회는 십이일 다음과 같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재정립한다. 즉, 이는 미국이 중국과의 관계를 원점으로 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의회의 보고서이므로 시행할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여기에 이어서 미 상무부가 이십삼 일 성명을 통해 미국 내 기업의 중국산 반도체 구매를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미 상무부의 이와 같은 결정은 중국에 대한 더 강력한 경제적인 압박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는 미국이 중국에 대한 경제적인 압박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 및 무역 관계를 재개하는 대신 이와 같이 중국이 매우 우려하는 분야에서 미국은 중국에 대한 견제를 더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셔요.